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붕어빵 타이쿤 출시 기념해서 NFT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특별한 NFT는 아닌 것 같고 이벤트성으로 뿌려주는 것 같습니다. 대신 게임 쿠폰을 사용하게 되면 엑스플라를 준다고 하니까 참여해보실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착순으로 3,000명 진행되고 있고 아직 수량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모두 참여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 참여하실 분들은 링크 타고 들어와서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 로그인 같은 경우에는 위에 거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구글 로그인으로 진행을 할 거고, 로그인이 완료되셨으면은 지갑 로그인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로그인하고 들어오시면은 쿠폰 등록하는 그런 버튼으로 돼 있을 거고, 누르시게 되면은 입력하는 창이 나올 텐데 아래 보이시는 여거 쿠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 폰과 아이폰 설명이 나와 있는데 하는 방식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고, 저는 안드로이드 폰이기 때문에 iOS 쪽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빵 타이쿤 다운로드도 여기 링크 타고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쿠폰을 등록하고 NFT를 받았다고 생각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NFT 지급은 조금 로딩이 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받아질 텐데, 받고 나서 이 NFT를 클릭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쿠폰 번호 확인이라는 게 나올 겁니다. 쿠폰 번호 확인을 누르게 되면 해당 NFT의 쿠폰 번호가 나올 텐데 여기에다가 쿠폰 번호를 입력하고 쿠폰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CS 코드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다운로드 받으셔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찾아오셔야 됩니다. 일단 로그인하고 들어오시면은 이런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게임이 쭉 진행되고 튜토리얼이 진행될 텐데 CS 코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설정 모양이 있습니다. 톱니바퀴가 있을 텐데 그걸 눌러주시면은 유저 아이디가 나오는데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그 쿠폰 등록하는 사이트는 여기 쿠폰 등록 눌러주시면 들어가지니까 이걸 눌러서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유저 아이디 써주시고 아래쪽은 NFT 쿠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쿠폰 사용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쿠폰 사용이 완료됐다고 뜨고 앱에 접속해서 우편함을 확인해 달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런칭 기념 NFT 쿠폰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기 눌러서 받아주시면 되고, 우편함이 없으신 분들은 튜토리얼을 쭉 다 진행하시고 다음 앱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우편함이 생기니까 그때까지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 진행하셨으면은 4월 초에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